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하신 일 101가지 53번째. 예수님은 우리를 치유하신다. 예수님은 우리 가족을 치유하신다. 예수님은 우리 자녀를 치유하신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서 53장 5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저주 아래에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죽음과 질병, 고통을 통해 저주받았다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저주 아래에 있는 인간을 구속과 죽음, 그리고 파멸로부터 벗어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본래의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에 섬기는 사역을 하실 때에 권능의 손에서 나오는 능력으로 연약한 자들을 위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건강한 삶을 살게 하시며 죽은 자들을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놀랍도록 희생적인 십자가 사랑 때문에 우리는 영육간에 온갖 질병에도 치유를 받고 회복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귀한 약속의 말씀을 붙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어두운 날과 가장 절망적인 환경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아름다운 모습으로 오늘 또 새롭게 만드시는 치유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가족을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자녀를 치유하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행복한 나무입니다.